저 도탄 잘 안 쓰는.
알렉스트라자님은 우리에게 원시술사로부터 생명의 웅덩이를 보호하라 지시하셨어.
나 바로 안 쓸 예정. 라고 하고 바로 써.
놈들이 너무 깊이 침투한 건 아니야. 아래 안전을 확보하고 성지를 위협하는 건 모두 제거하시오.
바로 마주 드렸습니다.
아, 더 와주지 말라고.
<laughs> 왜요?
아, 이제 아크 있잖아. 진기도 있고. 왜 자꾸 나한테 주는 거야.
법사 감수성.
로망이라?
그러니까.
나중에
아, 팔적쪽이로 이렇게?
가실까요?
이렇게 하면 나한테 오는구나.
아크는 좀.
자, 이제 이거 다 원투 해야 돼요. 시클 해야 됩니다.
시클이요?
다음 중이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잘못 눌렀어.
더 불러주세요.
어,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나 마주 잘 받아.
제가 오른쪽에 있는 거.
받길 잘했죠.
네.
제
이렇게 나만 쓴 듯.
저쪽에 하나 있어요.
이거 용둥으로 한번 밀어주세요. 돼지 장기가.
일리스님 쓴 줄 알았는데.
지층 내려치기.
아, 이거.
다음에 지층 화폭 좀.
아, 너무 빨리 해가지고.
나가. 빨리 들어가. 또 생존기를 쓰라고? 생존기가 없는데, 이제?
어격 돌았나?
뭘 쓰라는 거야? 아, 공격 또
좀 쓸게.
어격 돌았어요, 일리스님? 네. 저거 지층 내려치기를 누가 끊어줘야 돼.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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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
내가 끊을게요.
내가 했는데?
아이고, 나 잘못 갔네?
오케이. 이 다음에 강화 먹어가지고 아마 원콤 날 거야.
나 걸렸는지 몰랐어.
현우랑 목소리가 이렇게 기어 들어가는 거 같지? 내가 올려야 되나?
마이크가 지금 됐나?
몰라, 내가 좀 올렸어.
오, 망해.
아, 너무 아픈데?
오, 하프.
딜을 못하니까 할 수 있는 일.
힘들어라. 괴로움이가 있었어.
현실에 순응해.
아이고. 어머, 나 죽나? 아이고, 죽네.
언제부터 법사가 이런 잡다한 일을 하는 싸개가 된 거지?
어, 모르겠네.
이거 원래 도적이 하는 거였는데.
일단 귀족이었는데.
어, 나라고?
이거 타도 되나?
빨리 도망가야 돼.
나 혹시 모르니까 안 타야겠다.
어, 어떡하지, 이거?
나도 안 탈래.
요거 제가 이거 죽은 보이
아우, 했는데, 씨. 고인을 해도 소용없구나.
야, 일단 한번 수리야. 어떻게든 해봐 방법.
해봐요. 얼마나 남았어?
우리
어, 많이, 아까보다 좀 많이 깠는데?
여기서는
어떻게든? 안 될 것 같은데?
강화 안 해놨으면 바로 아껴야겠다.
화이팅!
헐, 마주 드렸는데.
야, 너 이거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
바로 켜. 바로 온.
여기는? 그냥 다 죽이면 셀 수밖에 없어.
어, 죄송합니다.
애기면 똥 된다?
하나예요, 괴로움?
두 개요.
아니네.
그럼 뒤에
사실 어차피 이거 쫄 나올 때 갈아탈 거잖아. 일 많이 나오려면.
너무 아파.
그러니까 지금 써놓으면 오히려 그때 올걸?
제발 제발.
좀 이제 아다리가 안 맞더라고.
5분까지만 까줘라. 5분까지 까주면은 6점 있다 나머지 그냥 5% 어떻게 까본 게.
일리스 맞은 건가 혹시 이거?
어떡하지?
네, 해제.
버틸 것 같은데.
해제.
이거 거리 비례 데미지 아니야 그거. 그냥 어차피.
아, 어떡해!
아니, 멀리다 깔고 나오질 못해갖고 저게.
미쳤나봐. 그러니까요.
아, 나 이거 못 팔아.
저 나오질 못하더라고.
이번엔 피해야 돼요.
<laughs> 뭐?
잠깐만요.
100만 원 원래 맞고 사는 그거 아니야?
확신해.
쫄 나오면 블러드 써요? 아니면 그냥
너무 가운데 아닌가?
블러드 언제 쓸까?
어, 게임 바로 한번 쓰세요.
그런 생각.
할로윈 땡겨드릴게요.
빡센가 보다.
그쪽 그런까지 나와버리면.
이 화보? 블러드 킨 김에 그냥 바로 털어버렸어.
아, 내가 바라 때 바라 오면 블러드를 달라고 했는데?
아,
새끼용이 키기로 한 거 아니었어?
할만한데.
아, 바로 유지하면 되지. 더블 블러드 유지해.
갔다 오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말리는 건 그냥 자연으로
셀폭 쓰는 거 자꾸 까먹지.
자연으로 그냥 선풍기 틀어. 선풍기 틀어서.
그 에어컨 세정제도 같이 사요. 냉각팬에 뿌리는 그거. 아, 어제 샀다 그랬죠?
네.
어디야?
그거 하니까 확실히 냄새랑 안 나고.
안 보이는데.
뭐가?
이거 하나 지웠는데?
근데 마스크 꼭 끼고 해요.
슈퍼하고 지금 옷 입은 거 봐. 이러니까 힐이 지금
네?
왜요? 내가 어때서? <laughs> 예쁘기만 하고.
힐이 지금 들떠 있어. 옷을 이렇게 입으니까 힐이 지금 들떠 있다고 딱 나 받으면 알아요. 아, 이 힐이 진심 힐이구나. 살짝 들떠 있는 산만한 힐이구나.
네? 내가 반드시 한 번씩은 이거를 강철 넣어줘야 돼. 안 그러면 딜러들이 죽더라고.
영혼을 한번 아꼈으니까. 어, 나라고? 씨. 아, 좀 하지마, 나한테. 난 돌아오는 게 힘들어.
시켰나?
힐해야 된다고.
네, 안 나오네요.
어, 이번에는 영혼을 써야겠다.
제 집.
아, 신축 너무 좋다.
잡았어, 이번에. 또 나야? 아, 나 이런, 안 돼. 갔다 오면서 힐을 못해.
괴로움.
어디, 어디.
하나.
아니요, 하나 더 있었어요. 제가 했어요.
뭐야?
고음을 켜고.
바로 앞에 있는데 왜 땡기는 거야?
어, 이, 아이고!
좀 아파 보이길래.
아, 반땡님. 안 돼.
아파 보인 것 같긴 하네.
그것도 땡기면은 뭐 있나? 사제가?
수고 많았소,
아니요, 거기 갇혀 있는 줄 알았어요.
확보됐으니 이제 상부를
아.
아, 나 왜 계속 나한테만 걸리는 거
지원해 주시오.
특성에 뭐 있었던 것 같은.
같지?
땡기면 뭐.
용이 있는데 사제는 없었던 것 같아.
원딜 걸리는 거.
네, 사제는 없어.
어, 잠깐만, 여기 괴로움 하나 더 있어요?
뒤에 괴로움 있어요.
이독 버프 있다, 이독.
뒤에, 뒤에, 뒤에.
어, 생존기를 하라고?
제가 할게요.
없는데?
그런 게 있어?
안 돼, 제발.
응, 하나 써야 될 걸 포인트.
맞아. 개뜨죠.
내가 영서 넣어서 살았어.
감사합니다. 근데 소작 터졌어요.
<laughs>
<laughs>
아니, 나를 왜 자꾸 걸어가지고 어떡하라는 거야?
나한테 뭐 걸린 것 같은데? 왜?
어?
일어나.
아, 이거 끝나고 일어날게.
이거 잡아야지.
안 돼!
아, 이거 잡아야 되나?
일어나지 마. 다 죽었잖아, 그러면.
아, 일어났어. 아,
잡아, 잡아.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끝나고 일어났네.
일리스님 생존기?
나 몰랐어, 맞아.
딜을 해야 되겠다.
왜냐면 차라리 이때는 그때가 그게 낫거든. 찬이가 원딜이라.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안 돼, 왜?
얘를
힐 해줄 게 없어요. 나 지금 없어.
그리고 뒤에서 그냥 프리하게 쏘고 있는데요?
아,
뭐? 어, 뭐야?
와, 이거 5천은 못 가는데. <laughs>
큰일 났네.
뭐야, 왜 다 죽었지?
저거 본다고 불꽃의 춤
반땡님을 최우선으로
아 이거 안 돼.
해버렸네?
3천 안 돼.
살려봐야겠어.
그냥 일단 죽어 봐봐요.
죽이라고요? <laughs> 아,
때를 보러 갔다가 불꽃의
죽어 봐.
육전식당을 죽이란 얘기구나.
춤에 다들 정신이 빠져가지고
3천까지는 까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안 끊겼네.
알겠어요. 할 수 있어요. 이번에 어 아이
아니, 근데 왜 이 과부하 계속 나한테 걸리는 거지?
어떻게 제 집을 올려야 제 집 자체가 왜 이렇게 힐량이 없냐 그리고 이거 뭐냐.
이거 과거 원딜 우선으로 걸리지 않아요, 계속?
어, 힐할 때는 잘 안 걸리던데, 사제할 때는. 그 바닥에
바닥 까는
그거
시커멓게 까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냥 아무나 까는
아무나 걸려요. 근데 계속 지금 힐러가 걸려가지고.
근데 계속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재수가 너무 없는데?
재수가 없는 거지.
<laughs>
그거 두 명 걸리잖아요. 두 명 같은 곳으로 가야 돼요.
응, 이쪽으로 안 감.
그래요?
다시 여기로 감.
안 돼. 근데 술사는 나올 때 무조건 피 그냥 까이고 시작한단 말이야.
아니, 그거 해제될 때 바닥 깔리잖아.
어, 피가 너무 많이.
그게 같은 곳에 깔아야 한다고.
음,
그러니까 자리 안 차지하게 하려는 거지.
음.
근데 술사는 남이
아, 근데 나오는 건 괜찮아.
어글 좀,
깐 거랑 내 거랑 한 팀만 밟아도 죽을 수 있어.
어, 맞아, 맞아.
어글 좀.
여기로 갔는데.
피도 많이 까이고, 그 막 뛰어나오는 동안 못하니까 자꾸 다른 사람이 죽어가지고, 아,
어. 맞아요. 이게 무조건 남들 반피면 나는 그냥 사망한다고 봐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구나. 힘들네.
여기 이거
할 수 있어.
여기가 지금 기가 막히는구나.
아 괜찮아. 이거 나 작전 하나 있으니까 일단 와 봐봐.
네.
와 봐봐요. 이 다음 작전은 완전 필승이에요. 이거 만약에 try 실패하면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실패하면?
제가 택틱 하나 짜 드릴게요.
아, 블러드로 올려봅시다.
아니요. 아직 그래. 블러드 한번 블러드는 그
처음에 올려야 돼요. 무조건 다 살아있을 때. 망상 그때 까야 돼.
지옥 볼 때 대방?
뽑을 때 그냥 올려야 돼.
네.
그래 갑시다. 시에 마이크 끄고.
네? 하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대방.
아, 지금
어, 살짝 안 걸렸어. 어, 오, 맞아. 붙으니까.
괴로움. 한 개.
진짜 또 걸렸어.
누가 이렇게.
불꽃춤 저거.
대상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마홍?
어, 안 돼.
아, 잠깐만. 내가
괴로움. 두 개.
아, 미안해.
아니.
<laughs> 이거 종파님이 원래 했던 말인데.
<laughs>
아니.
뭐예요?
아니, 이거요.
아니. <laughs> 거기다 깔고 지금 미안하면 다냐고요. <laughs>
또 한 번만 살려줘. 살려줘.
살렸다고. 힘들어. 나야.
이거 추천 좀 불꽃 좀.
큰일 났는데?
생존기?
제발.
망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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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제발. 밟지 말고 뛰어봐.
여기로 와요, 여기로 와요.
경고도 깔아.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서두르시오, 용사여.
만화가 벌써 났다고? 왜 이렇게 아픈 거야?
바로 들어가고 지금.
혹시 혹시 그 뭐야, 정신자극 좀 주실 수 있나?
괴로움.
나 지금 마나가 아예, 마나 헤일 토템을 깔았어야지, 바보야.
계속
어떻게 알았어요, 그거를?
왜 안 깔았어?
좀만 더 까줘. 빨리 다들 죽기 전에 3천까지.
마나 헤일 토템을 왜 안 깔았지? 아우, 짜증나. 너무 바빴다. 어? 최대로 전사 따보기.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또.
마지막 웅덩이까지 안전해졌군.
수야. 날개 펴.
수인님 화이팅.
엥.
날개 폈어 이미. <laughs>
날개 이미
소환하기 전에 처치하시오.
괴로움이가 나왔어요 또.
어떡해. 어떻게?
저쪽으로 저쪽으로. 말 타 말.
말이
안 되네.
빨리 가자. 나 모로 끝난다.
터졌다.
아, 이제 그 뭐야, 마나의 토템을.
아, 왜 안 가?
미리 작별의 인사하시죠.
근데 왜 안 가?
아, 마나헤일 토템을 깔았어요.
안 보인다.
썬킹이랑도 작별의 인사하시고.
똑같은 거죠? 아니, 하나님
썬킹 어차피 2stack밖에 안 돼. 그냥 아까 불덩이 아까 한 마리한테 털었어.
참 기다려. 할 수 있나?
아,
영웅?
와, 이걸 하네.
나 생선 대가리.
오, 좋아 좋아.
생선 대가리 할 수 있어?
나만 이러고.
몰라, 해봐야지 어떡해.
그냥 넘어와요. 왜 이렇게 거기 때리지 말고.
6%
또 애드난다 이거.
좋아 좋아.
한두 번 본 게 아니야 이거. 내가 그래서 이거 먼저 잡았어 여기.
다람쥐같이 꼴깍꼴깍 달려가는. 생선 대가리.
생선 대가리 정말.
저거 뒤에 해제.
잠깐만, 괴로움이 가속을 저거 하는 거죠?
블러드 쓰나?
써야죠.
그래서 쓰지 뭐.
죽기는 가속 별로 영향이 없나?
네, 그냥 떨어져도 괜찮아. 마나만 있으면.
나 이 전화 실수가 이때 만화에 조금 있으면 좋았을 텐데.
전화해 토템을 깔았어야 되는 거.
마미 유도.
아, 이거 잊어버렸어.
괜찮아요. 저도 한 번씩 한 게 안 됐어요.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또 이거 나는 기술을 또 멋있게 <unintelligible> 저거.
근데 지금 이해가 문제가 아닌 게 3렘을 어떻게 버티지?
뭐 멀리 나왔는데?
이제 만화의 시스템
뭐가 저렇게.
<laughs> 만화의 토템의 문제가 아니야, 그거는.
거기 터진다 조심.
어디 보는지.
3렘이 진짜 또 나오는데?
아 잠깐만 안돼, 안돼.
그거 큰일 났네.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이거?
어? 어떡해?
딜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이거,
웬만한
괴로움.
마나 왜 이렇게 안 차? 아, 나 이거 가속이 없구나.
척.
아, 어. 죽기도 전부 있지 않아요?
전부 1분.
1분.
그래서 생각을 해 봐야 돼.
지금 전부 돌아오면 딜러를 한 명 살려야 될 것 같은데.
마격 딜러가 있긴 있는데
겉들어무차 차단해줘야 된다.
이거 그 한번 경기 찌짐이 패턴 끝나고 나 그거 줘봐. 나 살려봐봐.
선생님 이거 한 번만 대답해 주세요.
어 뭐.
제가
<laughs>
많이 안 거의 안 흐르던데 나는?
그래요? 그럼 비닐봉투 할 필요 없어.
어.
됐어. 나 이제
해제.
야 잠깐만.
근데 천장은 깔아야 되지 않나?
지금 끝나면
그냥
저 쪽쪽 떨어질 텐데.
됐어.
바닥에다가 까는
아, 안 돼, 제발!
아,
아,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김수희가 이제 집중할 수 있고 초초바오가 이제 마나의 토템을 이제 세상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요. 마나의 토템 깔 거고.
3,000 안 되네. 2,500까지 까. <laughs> 어떻게
알겠어. 걱정하지 마.
잠깐만, 이거를, 어디, 아까 이거 뭐지?
전화수도 때 어떻게든 초초바오가 우리를 살리면 돼. 그때 이제 달라지거든?
이렇게는 안 되는구나.
저 위인데?
아저씨가 기다려야 되는구나.
뭐야.
이번에는 몇 분 더 살아있을 수 있겠지? 아, 몇 초 더?
그래, 이게 쐐기지. 아우, 고양이도 있는데.
<laughs>
그러면 그 아직 스킬 안 꺼낼게요. 이번 한번 더 봐봐요. 중요한 스킬을 아예 안 쓰고 있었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믿.
<laughs> 마나가 말라버렸어.
저 세모 이거 일리스님 차단 봐주세요.
네.
<laughs>
왜 이렇게 대답해?
그래.
아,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아.
좀 헬스 가고.
차스기 어디가 집중한다며.
아, 아직 못 썼어요, 나.
아니, 못 썼어? 아, 지금 집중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다 하고 할게요.
아, 자, 파이팅.
어!
차단.
어!
나 이런
아무도 없나?
아니
없어 한 번만.
나도 없었어.
파이팅.
많이 남았.
응?
가나?
들어가는 건가? 잠깐만. 난가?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이거 아닌가?
아, 무징이어서 좀 실망인데요.
뭐?
곧 마음 하면 본인 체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체력이 계속 깎이는데?
3 잠깐 하고.
잠깐만, 왜 이렇게.
덩킹 녹았어.
이거.
빼줘, 법사 찍딜!
계속 더 보내야 합니다.
반댕이 어딨지? 왜 이렇게 멀리 계셔?
제가 이거 3.
안 돼! 아! 너무 멀었어. 안 되겠다.
근데 아프긴 하다.
폭군이라
또 나라고?
누르고 데몬 칠게요.
뭐 없는데 생존기가?
아까 아직 6천이라고? <laughs>
나 아, 이거,
아니, 나 윤회 있어, 윤회 있어. 일어나지 말걸.
솔루션,
<laughs> 일어나지 말걸.
아, 나 솔루션 있어. 자, 입구에서 뛰지 말고 입구 기다려보세요.
어떤 솔루션 있어?
그거 그냥?
죽어, 죽어, 바로 죽어.
안 돼. 입구로 가야 돼.
안 돼.
입구로 가야 돼. 방어구 수리해야 돼.
일단 다 방어 수리하고 입구에 있어요.
입구 있으라고요?
네네. 솔루션.
도발해서 데려올 거니까.
이제는 나는 이제는 나 자존심이야.
얘를 먼저 도발해서
다행이다.
나갔다 오는 건
타이라키카 너무 세게 때리지 말고.
여기서
스톤베인 너무 세게 때리지 말고.
찍딜을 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흑마보다 저 친구 딜은 조금 더 넣었어.
갑니다. 다 수리하고 오세요.
흑마 질 뻔했어.
수리를 하고.
수리야 개인 확인해줘.
개인톡? 도대체 뭐야?
정신 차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번 판 무조건 가요. 나 진짜 나 이거 와우 20년
이거 존나 많이
아, 이게 뭔가 너무 아픈데?
아니 그러니까 빨리 빨리 개인톡 확인하고 피 왜 안 들어 빨리. 피 들어오면 갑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왜
조심.
네, 제가 하란 대로만 하시면 돼요.
성류가 두 개씩 하나밖에 안 먹었지?
아까랑 똑같이 가는데 제가 다 일단 와봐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나 여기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1시즌 필수법을 알았어요. 일단 와보세요. 저한테 제 말 한 번만 부탁해주고 무조건 제가 깨게 해드릴 테니까.
4단계처럼 얘기하지 마.
해제 좀.
무조건 돈 벌게 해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투자하십시오.
제가 이거 만약에 못 깨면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못 깨면 들어야지. 깨면 안 해줄.
떡갈나무의 비밀?
어? 밖에 다들 보셨나? 나가는 줄 알았어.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일리스님 생존기.
떡갈나무 얘기 들으셨어요?
여기 생선 있다. 일리스님을 위해서 나중에 먹어줘야지.
아, 투시를 하자고. 지방이 많다.
어? 지방이 왔어요?
네.
지방이가 뭐야? 왜 지방이라 그래야 돼?
지방이다.
지방이가 생겨.
지방이가 뭔데?
지방이란 캐릭터가 있어.
그 지방 흡입하는 그 병원 있잖아요. 거기 캐릭터.
어?
끔찍하게 생기네요.
옛날에 무슨 만화에 나왔었는데 이게 뭐야?
그 광고에 나온 거 아니었나?
매달려 있는 사람 다리 이렇게 매달려.
광고에 나온.
징그럽게 생기네.
다 셀룰라이트잖아.
이제는 해제 좀 해주세요. 아니!
아니
일단 초불.
초불 올려주세요. 다 디버프 지우시고 초불
흑마, 아까도 흑마. 네.
자, 갑니다.
이번에
파이팅.
아 진짜.
어? 아, 야! 야! 일리스님을 살릴 때마다 내 성구 하나씩 날아가고 있어.
이미 변명의 여지는 지나긴 했어요.
이미 늦었어요.
제발 쓰게 해줘. 그렇지. 아.
아니 이거 할로미님 웃었으면 깨진 돌이 몇 개야.
또 나야.
딜 개벌레야.
한 명은 딜이 약하고 한 명은 중요할 때 죽어.
난 딜이 약한 게 아니라 내 역할을 하고 있어.
찍딜.
혹시 역할이 딜이 약한 역할인 건 아니지?
나는 내 역할을 하고 있어.
찍어치고 계시다니까요.
어? 용승, 화포, 어? 마후메, 어? 해제도 하고, 어? 대방도 걸어주고.
맞아.
그 득지님이 근데 해제는 진짜 열심히 하긴 해요.
블러드도 블러드도 써줘.
방금 블러드 안 킨 거 아니야?
맞아요. 마지막에
블러드가 없었어요.
아, 우리도 블러드 켜요.
<laughs>
뭐야, 블러드 안 켰어?
지금 켜요.
아, 진짜.
차원문도 열어줘.
우리가 블러드 알려.
잠깐, 나 죽지 마.
난 모든 역할을 다 잘 수행해왔어.
<laughs>
사실상 증강이랑 비슷하다고 봐요.
아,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일로 와요, 스위씨, 스위씨.
법사는 이거 미터 예동 꺼놔야.
<laughs>
그 정도에?
잠깐만, 괴로움이가 있잖아.
참하긴 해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될 딜이 막 나오네.